이게 우리가 팔십칠 년도에부터 팔 년도까지 이게 광역시로 편입될 때가 팔십팔 년도예요. 광산, 그때는 광산군이었죠. 이게 팔십칠 년도까지는 광산군이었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이 농촌 지역에 어떤 그 뭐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지역에서 생산되는 어, 뭐 이런 제조업을 해서 어떤 그 경제 활성화도 시키고 이제 이런 차원에서 어, 농공단지가 조성이 됐던 거죠. 아주 이제 팔십팔 년도에 딱 마무리됐는데 팔십팔 년도에 광역시로 편입이 되어버린 거죠. 어, 그러니까 원래는 광역시로 돼 있으면 할 수가 없는 이 단지 조성이었죠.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지금 그 대구 달서구하고 광산구가 광역시 내에 있는 농공단지를 갖고 있는 거죠.
어, 당시에는 주변이 거의 이제 산으로 둘러싸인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어, 산업활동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었을 겁니다. 에, 대부분 이제 그 자동차 부품 업체 위주로 입주를 많이 했던 곳이었고, 어, 그 중에 이제 식품 업체도 몇 군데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때는 그러니까 그 공장도 빈 공장도 많았고 부도난 공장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원래 그 있던 공장이 전부 다 거의 다 지금 어 남양도 옛날에는 동신냉동이었고 또 이쪽 여기 나무 공장도 뭐 화장품 공장에만 세 번 주인 바뀌고 전부 다 그랬죠. 이쪽에는 전부 다. 뒤쪽에는 목장이 있었고 이쪽 나인 아파트까지 그 다 목장이었고 길 자체도 없고 그리고 이 공단도 포장도 된 데는 됐고 안 된 데는 저 양, 양쪽으로 이 차선이 돼 있고요.
이거 허벌판이었죠. 공장들이 물론 준비하는 업체들도 있었지만은 허벌판이었죠. 여기 길이 지금은 넓은 길이 됐지만은 그때는 편도 길밖에 안 됩니다. 교차도 안 되고, 그러면 저 위에서 차가 내려오려면 오다가 회사 그 문에, 회사 진입로에다가 대놓고 기다리고 그랬었죠, 여길이.
요 뒤에 그 묘가 있는데 거기 삼양사 그, 그 회장 묘다거든요. 근데 그 안에도 저 목장이 소, 소를 키웠어요. 사람이 살았었어요.
그래 그 사람 산 지금 흔적이 지금 많이 사라졌는데, 이게 거기를 저희 그 죽순이 많이 대나무가 있어가지고 그럼 이제 봄에는 죽순도 캐고 그 머우 때도 있어가지고 먹이 때도 비고 그랬죠. 근데 이제 지금은 우거져 가지고 아마 작년에까지는 비었는데 올해는 못 올 것 같아요. 이제.
첫째가 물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그 샘을 팠, 팔라고 이제 샘을 파는데 제가 발걸음으로 이제 대략 그 아웃라인을 공장을 이렇게 이렇게 세야 되겠다 아웃라인을 갖고 발걸음으로 샘 팔 장소를 택했죠. 근데 지금도 그 자리가 물이 지금도 잘 나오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자연뿌락이었어요. 그때는 여기 상수도가 안 들어왔을 때라 마을들이 물이 안 나온다고 <laughs> 우리가 파버려서 물이 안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 물을 우리 물을 그리 공수를 해줬죠. 이렇게 저 배관을 해서 이렇게 마을 그 필요한 대로 동네에 쓰라고 그런 일도 있고.
지금 현재 이제 그 오폐수 처리장은 사라졌지만은 그 쉬는 때 우리 그 오폐수 처리장에서 간단하게 고기를 구워 먹는다든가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. 네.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텃밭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상추라든가 뭐 무도 재배를 하면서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소주 한 잔 했던 기억도 있네요.
아마 한 십일, 이 년 정도 됐어요. 음, 제가 올라가면 백담사라는 식당이 있어요. 네. 식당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점심때마다 만나서 식사를 하시면서 뭐 약주도 한잔 하시고 하다가 그 지금 고인 되었습니다만 그때 당시에 무둥 그 회장님이신데 김구궁 회장님께서 아야 우리 맨날 이렇게 먹고만 지낼 것이 아니라 뭔가 우리 사회에 보람된 일 한번 해보자 라고 했던 것이 장학회를 구성하게 됐어요. 그래서 소촌 장학회라는 모임체를 조직을 해가지고 아까 막걸리 값 아껴서 한 달에 십만 원씩 아낀 거잖아요. 연 백이십만 원이니까. 하고 이렇게 했는데 저도 원래는 이제 그 사장들만 하는데 난 전문 월급쟁이인데 내가 참여하기 좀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운데 참 취지가 좋아서 아 그래 나도 음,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아낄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나도 이제 그 회원으로 활동을 하죠.
그 사장이 옛날에 회식을 안 시켜주려고 <laughs> 저 뭐냐 자, 간단히 먹고 가라가든가 그러면 저 기름기 빠지니까 샤워도 <laughs> 조금만 해라고 <laughs> 그렇게 했었어요. 사료 그 공장이 그 사료 그 이제 삼양 삼양상가 거기 앞에가 슈퍼가 있었어요. 그래 거기서 이제 그 슈퍼식으로 해갖고 아주머니가 고기를 생고기를 돼지고기 생고기 해주고 그다음 막걸리도 팔고 막 저 고기도 해주고 막 그랬거든요. 거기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거기는 막 북적북적 퇴근 시간에는.
고려인 마을은 내가 올고 이동장을 퇴직하기 전에 바로 동장으로 좀 내려보내 주십시오 해갖고 구청 과장으로 있다가 거기서 한 팔 개월 있으면서 거기서 퇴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고려인 마을 지금 그 이천현 목사님이라고 그 학교 이사신데 대단하신 분이야. 정말로 없는 외국인들을 아버지처럼 다 이렇게 보살펴줘요.
멧돼지가 또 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한 달 정도 있었죠, 멧돼지가. 닭장 안으로 멧돼지가 들어간 것도 봐서 그 안에서 뭐 먹, 저, 그 닭 먹이를 먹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닭, 닭들은 이제 날새니까 못 잡고. <laughs>
한 군데라도 오래 있어서 자기 그 인생을 꾸려가려고 해야지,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세월만 가버리고 하니까 한 군데 있어서 거기에서 꽃을 피우는 것이 좋지 않느냐 이러고 싶죠.
어, 꽃을 비운다라면은 정말 그 향기 나는, 음, 아까 우리 크고 작은 산업단지가 우리 광산구안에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, 그 천리향처럼 멀리 향을 내품는 어, 그런 꽃으로 비유할 수가 있겠죠.